구약성경의 시편은 총 150편이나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다윗의 시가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근데 그 중에 모세의 것이 딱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시편 90편인데 모세의 기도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모세는 출애굽의 정말 그 대장정 속에서 깨달은 인생의 본질에 대해서 서술하고 동시에 사람들을 향한 자신의 간절한 바램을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그는 인생의 본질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시편 90편 3절입니다. 모세는 사람을 티끌이라고 했습니다. 창세기에서 말씀했듯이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본래 흙, 정확히 말하면 티끌로부터 만들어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본질은 티끌로부터 왔다가 티끌로 돌아가는 것이다. 그렇게 선언을 합니다. 그리고 주께서 저희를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저희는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인간은 티끌일 뿐만 아니라 인간은 아침에 돋는 풀과 같다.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뱀바 되어서 말라버리는 풀과 같이 연약한 존재가 인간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인간은 인간 그 자체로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선언입니다. 그러면 그런 인생의 끝은 어떨까요? 모세는 살아보니까 파란만장한 일생을 살고 보니까 인생은 수고와 슬픔뿐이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모세는 우리가 아무리 몸부림치며 살아보아도 그 몸부림의 결과는 수고와 슬픔이다, 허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아직 인생의 끝까지 다다르진 않았지만 지금까지의 삶만 가지고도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대목이라고 여겨집니다. 모세는 당시의 기준으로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고 후하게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달라졌습니다. 요즘은 우리의 연수가 80이요 강건하면 90, 100살이라도 라고 해야 합니다. 예전보다 훨씬 더 오래오래 삽니다. 하지만 본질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살고 조금 덜 살고의 차이일 뿐이지 생로병사의 범주는 결코 벗어나지 못합니다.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나이 들고 병 들고 때가 되면 죽는 것은 누구도 어쩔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또 한 번만 더 생각해 보면 사람이 나이가 들고 몸과 마음이 약해지는 것은 하늘의 이치라고 하는 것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생로병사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치로서 어느 누구도 거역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늙고 싶지 않다고 늙지 않을 수 없고 죽고 싶지 않다고 죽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거역할 수 없습니다. 다만 받아들임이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이가 들면서 우리가 점점 더 악해지는 것은 어떻게 설명해야 합니까? 나이가 들면서 몸이 약해지는 것처럼 나이가 들면서 마음이 악해지는 것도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까? 그것은 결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약해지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악해지는 것은 어쩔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막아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점점 나빠지고 점점 악해지는 인생이 아니라 점점 좋아지고 나아지는 인생을 살 수 있겠습니까? 나이가 들면 신앙이든 인격이든 당연히 좋아지고 나아져야 하는 것 같은데 우리의 현실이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이런 질문까지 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나아지는 인생을 살 수 있을까요? 시편 90편의 모세의 고백과 오늘 본문 야고보서에 있는 말씀 속에서 그 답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시편 90편 12절에 있는 모세의 기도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먼저 자기의 남은 날을 셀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가 바로 그 의미입니다. 내 인생이 얼마나 남았는가 그걸 고민하고 내 인생이 얼마나 남았는가 한번 계산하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덧없음을 알고 동시에 항상 죽음의 때를 의식하고 살라는 것입니다. 나도 죽는다는 사실을 의식하고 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살면서 내가 점점 더 악해지는 것을 원치 않는다면 나도 죽는다는 사실을 의식하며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2장 16절 이하에서 주님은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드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내용입니다. 한 부자가 있었는데 밭에 소출이 아주 풍성했습니다. 그래서 곡간이 충분히 있었지만 곡식이 너무 많아서 곡간을 가득가득 채웠는데도 곡식을 더 넣을 데가 없는 겁니다. 고민 끝에 부자는 좋다, 이참에 곡간 다 헐어버리고 무지무지하게 큰 곡간을 새로 짓고 거기에 곡식 들이고 물건 들이고 가득가득 채워 넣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러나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많이 쌓아두었으니 이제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자신에게 기뻐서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곡간마다 곡식을 가득가득 채웠으니 이제 다 됐다는 겁니다. 노후를 걱정할 필요도 없고 남은 인생을 그저 즐기며 살면 되겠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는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만사가 오케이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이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너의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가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부자의 생각과 달랐습니다. 그 부자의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 그 부자의 생명을 그날 밤에 거두어 가시기로 작정하고 계셨습니다. 그 사실을 모르는 부자는 곡간마다 곡식을 가득가득 채우고 만족해 했지만 그날이 이 세상에서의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그는 그날 밤 죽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 많은 곡식이 무슨 소용이 있는 것입니까?